엄마, 책 읽어도 돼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엄마는 꿀잠 라디오의 산타택배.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산길도 하다.
거리엔 캐롤이 울려 퍼지고 알록달록 예쁜 트리가 반짝이는 12월. 크리스마스를 앞둔 어느 날 밤이었어요. 친구들, 하늘나라 산타 마을을 아시나요? 산타 마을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트리를 가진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집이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 집에선 친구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준비가 한창이었답니다.
송이 집은 3954, 케빈 집은 8421, 순덕이 집은 207648. 아유, 아유, 무슨 비밀번호가 이렇게 어렵냐. 아유, 헷갈려라.
산타 영감, 잘 안 외워져요?
어이,
그래도 옛날에 굴뚝으로 내려가서 선물 주는 것보다 낫지 않아요?
그렇지. 굴뚝으로 내려갈 땐 이 튀어나온 배가 굴뚝에 꽉 끼어서 옴짝달싹했던 기억이 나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전에 살 뺀다고 고생이었잖아. 어우. 근데 요즘에는 굴뚝 없는 집이 많아서 그 걱정은 안 해도 되네. <laughs>
아직 굴뚝 있는 집도 있으니까 방심하면 안 돼요. 항상 관리해야 한다고요.
알았어.
뚱뚱보 산타 할아버지가 되기 싫으면. <laughs> 그나저나 비밀번호가 죄다 어려워서 이걸 언제 외운대요.
알았다니까. 그러니까.
산타 영감, 화이팅!
화이팅!
산처럼 쌓인 선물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친구들의 집 비밀번호를 외우고 계신 산타 할아버지. 숫자가 어찌나 어렵던지 밤새 외워도 외워도 끝이 없었답니다. 그렇게 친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크리스마스는 점점 다가오고 있었어요.
놀이터에 있는 친구들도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얘들아, 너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 뭐 받고 싶어? 나 예쁜 공주 치마 받고 싶다고 산타 할아버지께 편지 썼다?
난 8단 변신 로봇. 이번에 새로 나온 로봇 진짜 멋있었어. <laughs> 근데 걱정이야.
왜?
나 엄마 말 진짜 안 들었는데 나 선물 못 받는 거 아니겠지?
그러게, 진작 잘 듣지 그랬어. 이그. 훈이야, 넌 뭐 받고 싶어? 산타 할아버지께 편지 썼어? 아, 아직 잘 모르겠어. 뭐? 받고 싶은 거 없어? 난 20개나 말해도 다 말할 수 있는데. 넌 아직 안 정했구나. 며칠 안 남았으니까 얼른 편지 써서 트리에 걸어놓으라고. 알겠지? 응, 그래야지.
훈이는 아직 받고 싶은 선물을 정하지 못했어요. 아니, 선물보다 더 간절한 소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훈이와 함께 10년을 같이 살아온 강아지 몽실이가 많이 아팠어요. 병원에서 치료도 받고 수술도 했지만 얼마 살지 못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맘때면 항상 크리스마스 파티도 하고 눈이 오면 눈이를 뒹굴며 언제나 친구처럼 지냈던 소중한 가족 몽실이. 그런 몽실이가 많이 아팠기 때문에 훈이의 소원은 오로지 한 가지뿐이었어요. 그건 바로 몽실이의 병이 낫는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 제 선물은, 아니, 제 소원은요, 몽실이가 낫는 거예요. 몽실이가 다 나아서 신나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저 선물 받지 않아도 돼요. 우리 몽실이 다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부탁이에요.
훈이의 간절한 마음을 적은 편지는 트리 밑에 놓여졌고 훈이는 몽실이 옆에 기대 쿨쿨 잠이 들었어요. 그때 훈이의 편지가 하늘 높이 높이 올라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께 전달되었답니다.
자, 오늘도 많은 편지가 왔네. 어디 보자. 어떤 선물을 받고 싶은지 확인해 볼까? 자, 핑크 공주 드레스, 8단 변신 로봇, 태블릿 PC, 자전거. 아이고, 아이고, 이건 박스에 들어갈지 모르겠네. 오, 빨간 리본을 묶어서 선물해야겠구만. <laughs> 자, 다음 선물은, 어이?
선물이 아니라 소원을 적었네. 몽실이를 낫게 해주세요. 다 나아서 신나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안타까운 일이 내가 어떻게 해줘야 하나.
산타 할아버지께서는 훈이의 편지를 받고 고민에 빠졌어요. 친구들이 갖고 싶은 선물은 그 어떤 것도 만들 수 있지만 이런 소원을 들어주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하나의 생명을 살리는 건 산타 할아버지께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이를 어쩐다. 아휴.
영감, 무슨 고민 있어요?
이 훈이라는 아이의 편지를 읽어봐. 내가 선물이란 선물은 다 만들어줄 수 있지만 이런 소원은 들어줄 수가 없는데 내가 소원을 들어주지 않으면 훈이가 얼마나 슬퍼할까 걱정이야. 아휴.
아이고, 딱해라. 선물도 필요 없고 몽실이가 나와서 함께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싶다니. 아유, 어떡한다. 산타 영감, 이건 어때요? 몽실이를 낫게 해줄 순 없지만 훈이와 몽실이에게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를 선물해주는 거예요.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
아유, 귀 좀 대봐요. 그게 뭐냐면요. 자, 이거예요.
오호, 좋은 생각이야. 자, 그럼 이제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좋아요. 산타 영감, 파이팅!
화이팅!
그렇게 산타 할아버지와 산타 할머니께서는 훈이와 몽실이를 위해 아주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기 시작했답니다. 드디어 크리스마스 전날 밤이 되었어요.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 트리 앞에 내가 갖고 싶은 선물이 가득 있겠죠? 아이들은 자기 전 트리 앞에서 간절히 기도를 올렸고 큰 양말 꾸러미를 들여다보기도 하고 설레어서 잠이 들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았답니다. 훈이도 몽실이와 함께 트리 옆에 앉아 캐롤을 들으며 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몽실아, 반짝반짝 정말 예쁘다. 그치?
내년에도 또 내년에도 우리 같이 트리 만들자. 알았지? 그러려면 얼른 건강해져야지. 내가 올해는 선물 안 받아도 된다고 편지 썼어. 너만 나으면 돼. 산타 할아버지께서도 내 소원 꼭 들어주실 거야. 아, 잠아. 잘 자, 몽실아. 메리 크리스마스.
그때였어요. 훈이 집 트리 뒤에서 딸랑딸랑 하고 소리가 들렸어요. 산타 할아버지께서 루돌프 썰매를 타고 훈이네 집에 들어오신 거예요.
훈이야, 훈이야.
네.
훈이야, 일어나 보렴.
네, 무슨 일인데요? 저 지금 자는데요. 산타 할아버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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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오호, 이 녀석이 몽실이구나. 아이고, 귀여워라. 오쭈쭈쭈쭈쭈.
와, 진짜 산타 할아버지께서 우리 집에 오셨네요. 우와, 신기해. 메리 크리스마스.
오호호호. 훈이야, 네 편지 잘 받았다. 내가 뭐든지 다 들어주고 싶지만 이 할아버지는 선물밖에 해줄 수가 없구나.
네, 그럼 제 소원은 들어주실 수 없는 건가요?
그렇단다. 대신 너와 몽실이를 위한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를 만들어주려고 내가 여기에 왔지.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요?
그렇지. 훈이와 몽실이를 위한 메리 크리스마스. 먼저 함께하기 위해선 몽실이가 건강해져야겠지. 아, 잠깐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있네. 요 트리에 달린 전구 사탕 하나 빼고, 그리고 꼬마 병정이 어디더라? 옳지, 여기 있구나. 꼬마 병정 오너먼트 사탕도 하나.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훈이가 만든 예쁜 몽실이 그림 사탕을 떼어서, 자, 몽실아, 한 입 먹어보렴.
됐다.
산타 할아버지께서는 훈이와 몽실이가 꾸민 트리에 달려있는 장난감으로 사탕을 만드셨어요. 그리곤 그 마법의 사탕을 몽실이에게 먹여주었죠. 그랬더니 아파서 누워있기만 하던 몽실이가 벌떡 일어나 폴짝폴짝 뛰는 거예요. 꼬리도 살랑살랑 흔들면서 말이에요.
몽실아, <laughs> 다시 건강해졌구나. <laughs> 다행이야. <laughs>
자, 그럼 이제 한번 가볼까?
네, 어디를요?
아직 다른 친구들 집에 선물 배달을 하지 못했어요. 오늘은 몽실이가 루돌프가 되어주는 거지. 그리고 훈이는 꼬마 산타.
루돌프와 꼬마 산타요?
고럼고럼. 물론 나도 함께 말이야. <laughs> 너희들이 이번 크리스마스 산타 택배가 되어주렴.
그럼 루돌프 썰매, 아니, 우리 몽실이 썰매 타고 하늘을 날아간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마법의 사탕을 먹었으니 충분히 해낼 수 있단다. 몽실아, 잘할 수 있지? 좋다. 몽실이와 훈이의 산타 택배 출발! 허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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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훈이와 몽실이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께서는 하늘 위를 쌩쌩 달리며 친구들 집에 선물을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마을은 고요했지만 하늘 위에선 엘프 요정들이 캐롤을 부르며 춤을 추었고 루돌프가 된 몽실이는 오랜만에 건강한 다리로 마음껏 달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 보였답니다.
와, 진짜 신난다. 하늘 위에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우리 마을이 너무나 아름다워. <laughs> 어? 산타 할아버지, 저기가 제 친구 집이에요. <laughs> 엄마 말씀 안 들어서 선물 못 받을지도 모른다고 걱정하던데 <laughs> 여기 이렇게 선물이 있네요. <laughs> 제가 전달해도 될까요?
오, 오, 오. 엄마 말씀 안 듣고 떼쓴 거 이 할아버지도 알고 있었지. 우리 주지 말고 그냥 갈까?
안 돼요. 그럼 친구가 너무 슬퍼할 것 같아요.
농담이야, 농담. <laughs> 그럼 훈이가 트리 밑에다가 놔두고 와줄래?
네.
내가 줬다는 거 알면 깜짝 놀라겠지. <laughs>
훈이는 몽실이와 함께 이 집 저 집 날아다니며 선물을 나눠주었어요. 나눠주다 배가 고플 땐 산타 할아버지를 위해 쿠키를 구워놓은 친구들 집에서 맛있는 쿠키를 먹기도 하고 벽난로 앞에 앉아 잠시 쉬어가기도 했답니다. 그렇게 밤새도록 훈이와 몽실이는 산타 택배가 되어주었어요. 하늘에서 보슬보슬 내리는 하얀 눈도 밝은 달빛도 너무나 아름다웠죠.
<laughs> 우리 몽실이 진짜 잘 달린다. 최고 최고. <laughs>
마지막 선물을 전달한 훈이와 몽실이는 뿌듯함을 감출 수 없었어요. 내일 아침 선물을 받고 기뻐할 친구들을 생각하니 덩달아 웃음이 났고 산타와 루돌프가 바로 훈이와 몽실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믿진 않겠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러웠거든요.
자, 끝났구나. 훈이야, 몽실아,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맙다.
네. 저희도 즐거웠어요, 산타 할아버지. <laughs>
훈이야, 몽실이를 사랑하는 마음 정말 예쁘구나. 그런 너희를 위해 이 산타 할아버지가 소원을 들어주고 싶지만 도와줄 수가 없어서 정말 미안하구나.
괜찮아요, 산타 할아버지. 그래도 이렇게 멋진 추억을 만들어주셨잖아요. <laughs> 다시 건강하게 뛰어노는 우리 몽실이를 볼 수 있어서 정말 기뻤어요. 선물 가득한 썰매도 끌고 어찌나 잘 달리던지. 몽실이 루돌프 진짜 멋졌어요. <laughs> 최고 최고.
훈이 산타도 엄청 멋졌단다. 훈이야, 몽실이가 혹여 아파서 하늘나라에 가더라도 그곳에선 이렇게 신나게 뛰어놀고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마렴.
네?
특히 크리스마스 땐 내가 특별히 몽실이가 썰매를 끌도록 할 테니까.
그럼 크리스마스 때마다 몽실이가 선물을 나눠주는 거예요? 헉, 세상 모든 아이들을 위해서요?
그럼 이렇게 튼튼한데 당연히 몽실이 루돌프가 달려줘야지.
우와, 몽실아, 크리스마스 때마다, 아니 평생 날 보러 와줄 거지? 나도 널 위해서 트리 밑에 선물을 꼭 놔둘게. 그러니까 와서 꼭 가져가야 돼. 알았지?
사랑해, 몽실아.
아이고, 이렇게 시간이 흘렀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구나. 산타 택배가 되어준 훈이야, 몽실아, 정말 고맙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볼까나?
네, 산타 할아버지. 가자, 몽실아.
다음 날 행복한 크리스마스 아침이 되었어요. 집집마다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렸고 서로 자신이 원하는 선물을 받았는지 껑충껑충 뛰며 기뻐했답니다. 훈이네 집 트리에도 빨간 선물 상자가 있네요.
우와, 산타 할아버지께서 내 선물은 언제 두고 가셨지? <laughs> 역시 산타 할아버지는 최고라니까. 몽실아, 우리도 풀어볼까? 자.
훈이가 선물 상자를 열어보자 그 속엔 어젯밤 하늘 위를 날며 썰매를 끌고 있던 훈이와 몽실이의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사진 속 몽실이는 너무나 건강해 보였고 훈이와 몽실이는 함박웃음을 짓고 있었죠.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몽실이와 훈이. 정말 산타 할아버지께서는 잊을 수 없는 크리스마스를 선물해 주셨답니다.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준 훈이와 몽실이. 훈이는 언제나 몽실이를 기억할 거예요. 무지개 다리를 건너도 하늘나라에 가도 몽실이는 훈이를 기다리며 신나게 뛰어놀고 있을 거라는 것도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마다 멋진 루돌프가 되어서 훈이네 집에 찾아올 거란 것도요.
몽실아, 넌 영원한 내 친구야. 많이, 아주 많이 사랑해, 몽실아. <laughs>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성탄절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달빛 친구들, 오늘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제 이불 꼭 덮고 꿈나라로 갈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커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언제나 열심히 살아준 우리 엄마, 아빠. 참 수고 많았다고, 잘하고 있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행복한 꿈 꾸며 푹 주무세요. 달빛 친구들, 굿나잇.